역도 국가대표 박혜정, 감독 실수로 금메달 놓친 아쉬움 고백, 몸도 좋았고 기구도 가벼워. 이십일 일 방송된 티비엔 유퀴즈 온 더 블럭에서는 국가대표 이 이 세계 짱은 나다 특집으로 꾸며진 가운데 박혜정 선수가 돌아가신 어머니를 향한 그리움을 드러낸 장면이 전파를 탔다. 이날 유재석은 이천이십사 파리 올림픽 당시 용상 일, 이 차 시기에서도 모두 성공을 해서 동메달을 확보한 상황이긴 했는데 갑자기 벨트도 못 차고 갑자기 경기장에 이게 어떻게 된 상황이냐 라며 탄식했다. 박혜정 선수는 코치님, 감독님도 메달 싸움이다 보니까 긴장을 하시고 되게 신경 쓸 게 많으셨던 것 같은데 선수는 시기 수랑 시간을 체크를 못한다. 코치님, 감독님께서 해주시는 게 당연한 건데 감독님이 삼 차를 도박처럼 해보자 해서 높게 뛰어보자 했는데 고민만 하신 거다. 사인을 안 하시고 삼십 초가 지나가기 전에 다 해놔야 되는데 그걸 깜빡하시고 십칠 초 안에 들어가라고 해서 바로 들어갔다 라며 회상했다. 조세호는 본인도 많이 놀라셨겠다 라며 안타까움을 드러냈고 박혜정 선수는 저는 백칠십구 킬로그램을 하기로 했는데 제 이름이 불리는 거다. 저예요 하고 뛰어가서 벨트 차고 탄마 안 바르고 준비 자세도 못하고 라며 아쉬운 마음을 내비쳤다. 유재석은 조금 더 마음을 잘 추스르고 들어갔으면 어땠을까 라며 공감했고 박혜정 선수는 저는 그날 몸도 좋았고 기구도 가볍더라. 만약 했으면 할 수 있지 않았을까? 아쉬운 마음이다 라며 고백했다. 유재석은 코칭 스태프분들도 치열한 수싸움이라 계속 고민하고 생각하고 그러다 보니 어쨌든 그럼에도 인상 백삼십일, 용상 백육십팔 총 이백구십구 킬로그램으로 은메달을 따게 된다 라며 다독였다. 특히 유재석은 어머님께서 팔 년 동안 암투병을 하시다가 올해 사월 올림픽 출전권이 걸린 대회 이 일 전에 돌아가셨다고 이야기를 들었다. 이때도 대회가 있어가지고 라며 밝혔고 박혜정 선수는 발인을 못 보고 바로 출국을 해야 되는 상황이었다 라며 설명했다. 박혜정 선수는 저는 처음에는 몰랐다. 저한테는 비밀로 했다. 엄마가 병원 가는 횟수도 늘고 하니까 물어봤다. 그때 저한테는 심각한 거 아니라고 이야기를 많이 했다.
심각한 거 아니구나 하고 모르고 있었다. 제가 신경을 쓸까 봐 그러다 제가 다치기라도 하면 안 되니까 숨겼던 것 같다. 라며 털어놨다. 박혜정 선수는 마침 그때 시합하러 태국 가기 삼, 사 일 전에 돌아가셔서 그래도 알고 간 게 차라리 낫다고 생각이 들었다. 모르고 갔더라면 나중에 후폭풍이 더 심하게 왔을 것 같아서 알고 간 게 낫다고 생각했던 것 같다. 엄마가 올해 초부터 많이 아팠었는데 제가 병원에 잘 못 갔다. 그게 좀 후회되는 것 같다. 라며 끝내 눈물 흘렸다.